여러분들한테 아셔야 될 점은 뭐냐면 유대인 있죠. 근데 유대인이 아담부터 쭉 가면 노아가 있잖아요. 노아의 후손 자손들이 이렇게 있으면 세 가지를 넣을게요. 노아의 후손 자손들이 어디로 어떻게 갔는지, 그리고 전 세계가 아담의 후손 자손이 어디로 어떻게 갔는지 알까요? 몰라요. 근데 전 알아요. 그 비밀을. 핵심적인 것만 갈게요. 주께서는 노아의 자식을 두고 논해요. 전 세계가 예를 들어서 노아 방주 심판이 일어나니까, 그리고 나서 노아가 많은 생각을 하면서 괴로워해요. 주 아버지하고 소통하면서. 그러면서 술을 마셔서 뻗어요. 괴로우니까. 자식이 셋이 있는데 누구 자식 새끼는 아버지가 옷 다 벗고 술 취하고 누워있는 거 다 바라보면서 이불 덮어줘야지 하는 자식이 하나 있고, 누구는 절대 나 저거 볼 수 없다 하면서 이렇게 하고 가는 자식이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하체를 보지 않은 자식은 복을 받고 하체를 본 놈은 저주를 받아요. 저주를 받은 자와 축복을 받은 자가 뭐가 다른 줄 아십니까? 우리가 성경적으로 떠나서 사람 법 계명으로 논해볼게요. 저주를 받은 사람은 어떻게 돼? 어떤 생각을 해? 자, 일단 하나님한테 축복받았다 하면 이방인 한국 기독교 카톨릭이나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그렇죠. 부자가 된다고 생각해요. 저주받았다 하면, 그렇죠. 자, 아버지의 하체를 본 애가 아버지는 노예라 그랬어요. 그래서 너희 복을 준 둘 아이들을 섬길 것이다 라고 그랬어요. 이제 어떤 일이 일어나는 줄 아세요? 하체를 안 본 자식 새끼가 노예 자식한테 대가리를 조아려요. 이건 어떻게 된 걸까? 반대로 아버지가 저주를 내렸던 애들이 왕이 되고 부자가 되고, 아버지가 복을 주겠다고 한 사람은 가난하게 살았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좀 더 풀어드릴까요? 하나님이 인간한테 사랑을 하는데 아버지가 사랑하는 인간이 따로 있어. 근데 아버지께서는 세상을 다 가지라 그랬지. 그래서 아버지는 인간을 둘로 딱 쪼개서 복을 주는 자와 저주를 주는 자를 준 거야. 저주를 준 자는 아버지한테 뜻은 받으나 제대로 따르질 않아. 그래서 저주받은 인간들은 뭐를 했냐면 아버지의 율법을 가지고 헌법을 만들어서 나라를 세웁니다. 반대로 아버지의 복을 받은 사람은 아버지의 율법을 가지고 헌법을 만들지 않고 아버지 율법을 지키면서 작은 가축들과 양들을 돌보면서 살아가요. 희한하죠? 근데 가축하고 양은 잘 자라. 번성해. 근데 아버지가 저주 내린 애는 양 가축을 떠나서 그냥 나라가 번성하고 돈이 많아. 근데 아버지는 이런 애들 보고 저주받았다 그랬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도대체 왜 우리가 알고 있는 복과 저주가 틀린가? 좀 더 쉽게 이야기해 드릴게요. 아브라함이 고생을 해요. 왜? 사라까지 뺏겨. 안 죽으려고. 누구한테 뺏겼을까요? 이런 애들한테 뺏겼어. 저주받은 애가 아브라함의 마누라까지 탐할 수 있는 수준까지 올라간 거 보면 이게 저주받은 거예요? 축복받은 거예요? 자, 저주받은 애가 이런 말을 합니다. 너 왜 사라를 네 여동생이라고 했냐? 네 누이라고 했냐? 너 때문에 하나님한테 심판받을 뻔했다. 아, 내가 그 생각만 해도 끔찍한데 어쨌든 내가 모든 돈하고 재산 다 줄 테니까 너 가. 쟤 데리고. 라고 해요. 어쨌든 사라가 얘한테 잠깐 있었어. 그러니까 이제 이걸 풀어봐요. 저주받은 놈이 아버지가 생각한 대로 지가 왕인데 지가 가지고 있는 재산을 가지고 아브라함한테 줬어. 이걸 풀면 뭐예요? 노예가 복된 형을 섬기리라가 이루어진 거야. 요것만 풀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인간 세상에서 살면서 복되다와 저주되다가 다른 생각으로 자리 잡혀. 자, 예슈아의 말을 기억해 보세요. 가난한 자 복되나니, 가진 자가 심판이 있나니. 이 짜잘한 내용 갖다가 한 방에 이해시켜 줍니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반대로 또 아브라함을 거쳐서 아브라함에서 이제 심판하는 거 나오죠. 롯이 너하고 나하고 자꾸 싸우니까 너하고 나하고 지역 구역구를 나누자. 너 어디로 갈래? 나 어디로 가요? 여러분 잘 아시는 내용일 거예요. 어디로 가요? 어디? 글로 가죠. 여기에 대해서 내용이 유대인 일부러 안 적었어요. 왜 안 적었는 줄 아세요? 이 내용이 뭘 것 같아요? 얘네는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했는데 아버지가 선지자를 보냈거든요. 선지자를 잔인하게 죽였어요. 그래서 아버지가 도저히 못 참아서 거기에 심판한다고 아브라함한테 말한 거야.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진리 지식이 짧은지라, 아유 왜 하나님께서 그렇게까지 하십니까?
왜 의인까지 다 죽이려고 하십니까? 아버지께서 이미 거기를 다 손수 선지자들 보내고 다 할 거 다 했는데 아브라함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한테 너는 어떻게 생각하냐? 내가 여기 심판하려고 그랬는데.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지식이 짧으니까 의인이 100명, 50명, 30명, 10명, 5명, 의인이 좀 있더라도 살려주십시오라고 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거기를 봅니다. 자, 무증인처럼 아버지가 두 천사를 보내요. 두 천사를 보내서 심판을 하려고 그랬는데 거기에 아버지 하나님을 너무나 믿는 곳이 두 천사를 맞이합니다. 제발 제 집 안에서 식사 좀 대접을 해드리고 싶으니 들어오십시오라고 해요. 그래서 두 천사가 할 수 없이 들어갑니다. 그런데 밖에서 소란이 나요. 꽝! 문 열어. 내가 여기 두 천사 들어온 거 봤어. 하나님의 선지자든 두 천사든 나발이든 헌법이 우선이고 율법이고 나발이고 우리가 가르쳐준 대로 배워야 되는데 어디서 싸가지 없이 두 천사가 왔어. 어떤 선지자가 여기를 심판한다고 난리 친다고 했는데 그 심판한다는 애들 여기 들어왔지. 나오라 그래 이랬다고. 이해 좀 되세요? 이게 실내용이야. 근데 두 천사는 어떻게 합니까? 너 나가. 죽어. 너 심판할 거야. 하죠. 걔네가 그래서 심판당한 거고 주아버지가 심심해서 심판한 줄 알죠. 유대인들이 왜 이렇게 했냐면 정통 유대인은 이걸 반대했어. 이거 사실대로 써라. 그러니까 걔네들이 뭐라 그랬냐면 이걸 사실대로 쓰고 싶으면 너희들 비밀 유대인서에다 넣어놔. 나는 그냥 세상 밖에 뿌려질 구약 내용에서는 나 이거 뺄 거야. 그냥 이유 다 삭제시키고 그냥 하나님이 심판하는 걸로 갈 거야. 그러니 그 중간 내용이 다 사라진 거야. 왜? 얘네들은 아버지의 예언을 망치고 싶거든. 어떤 예언? 이방인 심판받는 거. 진리 모르는 사람 심판받는 거. 통치자를 따라야 되거든. 걔네는 그때부터 사도 바울을 생각했던 애들이에요. 그래서 아버지는 원래 율법으로서도 말하고 쿠란에서도 말했지만 아버지의 율법을 따르는 통치자 나라는 내가 번성케 하고 나 율법과 나를 따르지 않는 나라는 멸망시키리라 라는 계명과 말씀이 있음에도 사람들 그걸 이해를 못하게 해놨지. 어때요? 이렇게 보니까 아브라함은 고생을 해요. 그럼 아브라함이 율법 몰랐을까요? 알았어요. 아버지를 믿고 돌아다녀요. 와이프도 두 번이나 빼앗기고, 예? 살기 위해서 복 받았다고 분명했는데 고생을 한다고. 이삭은 고생 엄청나게 해요. 우리 생각해 볼 수 있잖아. 왜 이렇게 되지? 그러면 야곱에서 막내 요셉을 한번 생각해봐요. 얘는 팔려가. 얘 복 받은가 싶을 정도로 팔려가. 자, 팔려가는 요셉이 무슨 생각했을까요? 아니 분명히 내 아버지께서 말하기를 나 복되다 그랬는데 나는 왜 형들한테 이렇게 미움받고, 나는 예언만 받았을 뿐인데 미움받고, 나는 왜 이렇게 팔려가고, 나는 왜 이 감옥에서 이러고 살아야 되는가? 어? 저 여인이 나를 낚아가지고 나를 잠자리 막 유혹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난 계속 피했는데도 저 여자가 마치 내가 원해서 당했다는 것처럼 말을 해가지고 나는 감옥에 들어갔어. 감옥에서 들어가고 하나님이 구출해주기 위해서 거기에 들어온 고위층한테 내가 네 꿈까지 풀어주면서 너가 살 거고 넌 죽을 거다라고 얘기하고 맞춰서 날 기억했는데 기억도 안 해. 그러니까 그러면 나는 왜 이 감옥에서 7년 생활을 하지? 하나님께서는 내 아버지부터 조상 때부터 다 복받는다 그랬는데? 라는 생각 안 했겠어요? 반대로 그때의 파라오 왕은 나는 하나님께서 노예라 그랬고 난 저주받았다고 그랬는데 나 왜 이렇게 떵떵거리면서 도대체 이렇게 잘 사는 거야? 이해할 수가 없네? 이랬을 거라고. 그리고 하나님이 복되다고 한 애가 왜 내 앞에서 이렇게 노예처럼 감옥에서 찌그러져 살고 있지? 라는 생각 안 하겠어요? 어떤 생각이 드세요? 하나님의 축복과 저주에 대해서 이렇게 가르치는 사람 없어. 그래서 하나님이 이 말을 한 거예요. 하나님, 세상에는 황금이 있고 보석이 있습니다. 주께서는 모두 가지신 부자가 아니십니까? 하나님께서 뭐라 그래요? 나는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자일 뿐이다. 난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거 가지고 있지 아니한다. 왜? 세상의 아버지는 가장 중요한 게 뭔지를 알거든요. 그래서 예슈아도 그렇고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도 이런 가르침을 준 거예요. 세상에 금이 귀한 것 같고 보석이 귀한 것 같지만 황금과 보석들은 나한테 진리를 줄 수 없고 깨달음을 줄 수 없고 이치를 줄 수 없지만 아버지의 진리만큼은 나를 영생도 주고 나를 발전시키고 나한테 깊은 깨달음을 주기 때문에 금과 보석보다 귀하다. 어리석은 자는 금과 보석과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데 그것을 통해서 아무리 노력하고 노력해도 결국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있고 얻을 수 없는 게 있는데 결국에는 주께서 주시는 진리만큼은 얻을 수가 없을 것이다. 가 포인트예요. 이해하죠? 세상에서 가장 큰 벌 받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여기를 우습게 여기는 사람, 여기를 등쳐먹는 사람, 아버지 말씀 갖다 장난치는 사람. 세상에 부자를 되는 법하고 부자가 안 되는 법이 있어요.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얘네처럼 율법 안 지키면 돼요. 부자가 되고 싶으세요? 얘네처럼 율법을 지켜야 돼요. 얘네는 가난하지만 영으로는 부자야. 여기는 영으로는 저주고 가난하지만 육으로서는 세상에서는 부자야. 참 다르죠? 같은 부자 소리가 다르게 들려. 그래서 얘는 가난하지만 때론 부자고 여기는 가난하지만 때론 부자야. 그러면 우리는 현세가 중요한가 내세가 중요한가가 중요해. 내세를 바라보면 여기는 저주야. 그래서 예슈아가 말한 거예요. 세상에 있어서 가장 위험하고 저주받고 심판받는 자는 얘네다. 왜겠어요? 왜겠어요? 얘네들이 통치자보다 원래 더 큰 심판받아. 통치자는 법은 가지. 그래서 예슈아가 이런 말을 하죠. 너희들은 살인자와 매춘부와 거짓말하는 자와 모든 못된 짓을 하는 자들보다 천국에 가장 늦게 갈 것이다. 제대로 배우면 여기처럼 살아요. 우리 목사 신부하고 다 한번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삽니까? 이렇게 살아야 된다는 건 알아. 근데 지는 그렇게 안 살면서 남 정죄할 때는 이런 걸 봐. 이걸 뭐라 그러냐면 자신의 들보는 보지 않으면서 남의 들보만 보인다는 소리예요. 그러니까 사람이 그래요. 목사 신부대로 논리대로 가면 어떻게 되는 줄 아세요? 제가 여러분한테 가르침을 주죠. 그러면 너무 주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예를 들어서 예슈아라든지 무함마드라든지 저한테 옷 한 벌 사줘가지고 제가 그걸 입었는데 남들이 보기에 삐까번쩍한 거야. 그럼 그거 하나 사진 딱 찍어갖고 보세요. 이게 하늘에서 온 새끼 맞습니까? 얘네들 논리라면 나는 선물도 안 받아야 되고 어디 좋은 데 가서 음식도 안 먹어야 돼. 그러니까 예슈아가 말을 했죠. 세례자 요한도 그렇고 세례자 요한이가 포도주하고 빵 같은 거 예를 들어서 좋은 음식들을 안 먹으면 안 먹는다고 난리, 먹으면 먹는다고 난리. 자, 여러분은 주 아버지로부터 사랑받는 것이 뭔지를 깨달으신 거예요. 지금 목사 신부가 절대 알려주지 않은 말씀을 지금 들은 거예요. 자.